단기간에 취업하고 싶은 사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자, 단기간에 취업하고 싶다면 노다지 직무 시옷 시옷을 노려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과연 이 시옷 시옷이 무엇일까? 감을 잡은 사람도 있을 거고 아예 감도 안 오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정답부터 알려드리고 갈게요, 여러분들. 정답, 생산이다. 이 시옷시옷의 정체는 생산이었습니다. 지금 제약회사 취업을 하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보통은 요 직무들을 많이 노리고 계실 거예요. 제일 대표적인 게 QC, 그 다음에 QA, 그 다음에 R&D, 그 다음에 뭐 생산이라던가 뭐 임상, RA 등등등 있고, 다른 영역으로는 영업도 있으시죠. 자, 이 영업을 제외하고 이 직무들에 있어서 노다지 직무가 생산이라는 겁니다. 왜 노다지일까? 노다지 이유, 경쟁률이 낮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크리티컬하면서 결정적인 이유예요. 경쟁률이 낮습니다. 왜? 낮은 이유가 있어. 여러분들이 가기 싫어하니까, 또는 뭘 어필하지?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가기 싫어하니까 안 쓰죠. 여러분들 솔직히 지금 보시는 90% 이상은 나는 생산팀은 안 맞는 것 같은데, 가기 싫은데, 솔직히 막 생산팀 생각하면은 막 교대 근무라든가 힘든 일하는 거, 옷 불편하고 이런 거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기 싫어. 가기 싫다 보니까 경쟁률은 떨어지죠. 그리고 내가 생산 관련해서 경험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반면에 여러분들 제일 가고 싶어하는 대표적인 직무 QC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경쟁률이 빡세다. QC는 한마디로 박 터집니다. 정말 경쟁률이 회사마다 엄청 달라지겠지. 근데 여러분 대부분이 QC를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이거 보는 대부분은 QC 생각하고 있잖아요. QC가 떴다 하면은 이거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은 다 쓰는 거야. 정말 힘든 싸움을 하게 되는 거예요, QC만 쓰게 되면은. 근데 오늘은 얘기하는 거는 생산 직무를 노린다면 여러분들이 취업을 충분히 확률을 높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편견을 먼저 깨드리고 싶어요. 가기 싫잖아. 여러분들이 왜 가기 싫어요? 힘들다는 인식이 있고, 커리어적으로 이게 괜찮을까에 대한 인식이 있고, 아, 전문성이 너무 떨어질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이 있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생산팀은요, 굉장히 중요한 업무예요. 공장에서 우리는 생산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공정 라인 라인마다 이해를 하는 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거를 제일 잘 이해할 수 있는 부서가 생산팀이야. 생산팀을 경험하고 나면은 공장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면서 그 공정에서 중요한 요소라든지, 그리고 품질적인 요소, GMP적인 요소, 이런 것들을 다 빠삭하게 공부를 하게 될 기회들이 많아집니다. 거기서 제대로 한다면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공장에서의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만큼 QC가 생산팀보다 더 전문성이 있다거나 막 그렇지도 않아요. 생산도 굉장한 전문성을 필요로 합니다. 설비에 관해서라든지 의약품의 특징에 관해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 여러분들이 생산을 하는 그런 행위들 뿐 아니라 문제가 터졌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전문성을 요구하고, 전문 지식과 문제 해결력, 그리고 분석력, 논리적인 사고 등등을 다 요구하는 직무거든요. 그래서 생산 자체가 굉장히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만큼 그렇게 나쁜 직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커리어 쌓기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생산을 하고 나면요, QA 하기가 굉장히 용이해져요. 그래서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는 QA에 생산팀 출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QC 분들도 당연히 계세요. QC 관련된 경험이 필요하니까. 근데 더 주도적이고 더 깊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나가고 새로운 공장을 짓는다거나 여러 가지 중요한 업적이 있어서는 생산팀 출신인 분들이 더 이끌어가는 경우가 더 많았어요. 그걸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거에 대한 예시를 들어드리면요, 여러분들 삼성바이오로직스 있죠? 한번 공고 찾아보세요. 삼성에서는 지금 두 가지 직무로 이루어져 있는데 경영 지원, 공정 엔지니어링, 이렇게 두 가지로만 신입사원을 뽑아요. 공정 엔지니어링이 뭐야? 생산이에요. 생산팀으로 뽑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우리는 생산 공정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어떤 직무를 하든 생산 경험을 가져야 한다라는 그런 철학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생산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채용부터 강조를 하는 거죠. 다 공정 엔지니어링 직무를 뽑고 그 이후에 배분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사실은 공정 엔지니어링 직무로 다 뽑는다는 거야. 왜? 생산을 중요시하니까. 삼성에서도 이렇게 생산을 중요시하는데 여러분들이 생산을 안 좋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가기 싫어한다기보다 아, 정말 커리어 쌓기도 좋고 여러 가지 공장의 흐름이나 주요한 직책을 맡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생산팀을 쓰는 게 좋겠다. 그러면은 더 경쟁률도 낮은 데로 쓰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취업할 확률도 늘어나고 얼마나 좋아요? 네, 뭘 어필하지 이런 게 있죠. 뭘 어필하지에 대한 고민은 QC를 지원하는 이유가 아, 내가 학부 실험이든 이런 걸 해봤으니까 QC가 제일 적합하겠다 생각해서 QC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생산팀은 생산에 대한 경험을 해볼 수가 없어. 인턴 기회나 이런 걸 갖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지금 공정이나 생산에 대해서 직무에 대해서 공부한 내용, 그리고 GMP에 대해서 공부한 내용 같은 것들, GMP 교육을 들었다든지 독학을 했다든지 그런 내용들로 어필을 하셔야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산 뭐 계약직 경험이 있다, 알바 경험이 있다 그러면 정말 제일 좋고요. 하다못해 바이오 의약품 생산이라면은 세포를 배양한 경험이라든지 그런 역량들, 그리고 바이오 의약품 공정이라든지 의약품의 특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어필을 해보시고, 그리고 최근에는 제약회사 취업연구소를 통해서 이번에 상반기에 셀트리온 합격자가 6명이 나왔어요. 그 6명 중에 DS 생산 직무가 2분이 나오셨습니다. 그 두 분은 스펙을 보면요, 그렇게 특별하지 않아요. 그렇게 막 개쩐다, 역시 셀트리온 갈 정도야, 이렇지가 않다고요. 제약회사 취업연구소 네이버 카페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와서 후기들 다 봐보세요. 그래서 여기를 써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우리 제약회사 취업연구소의 멘토님이 생산직무를 추천한다 라고 해서 생산직무로 틀어서 셀트리온 제약 들어간 친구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면접 컨설팅 받은 친구긴 한데 학점이랑 이런 스펙이 굉장히 안 좋아요. 2점대야. 근데 녹십자 서합까지 갔었습니다. 정리를 해볼까요? 노다지 직무는 생산이라는 거예요. 생산은 경쟁률이 비교적 낮기 때문에 노다지라는 거고, 왜 낮냐? 가기 싫어하니까 뭘 어필할지 모르니까. 가기 싫은 거는 제가 반박을 해드렸습니다. 삼성에서도 중시하는 직무이고 생산 자체가 굉장히 커리어를 쌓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직무다. 그리고 뭘 어필하지에 대해서는 뭐 직무 공부랑 GMP 공부한 것들, 이런 것들을 어필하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면에 여러분들이 많이 쓰려고 하는 QC 직무 같은 경우에 정말 바늘구멍이다. 왜냐? 경쟁률이 빡세니까. 다들 QC를 쓰려고 하니까 실험 경험이 있고 생산팀은 힘들어 보이고 그리고 더 전문성이 있어 보이고 그런 것 때문에 QC를 쓰는데 사실은 생산팀도 전문성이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참고사항으로 저는 QA 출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생산을 강조하는 이유는 제가 QA를 경험하면서 생산 출신 QA 분들을 보고 아, 이분들이 정말 주도하고 이끌어가는 모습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우리 회사뿐 아니라 제가 출장을 다니면서 여러 가지 미팅을 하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서구나 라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 취업에 활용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나는 진짜 이 직무로 꼭 가야 돼 하는 분이면은 제가 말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목적이 취업이다 라고 하면은 생산까지도 입사 지원 범위를 확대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뭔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제약회사 취업연구소 카톡 채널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이고요. 여러 가지 취업 꿀팁이나 취업을 빨리 하고 싶다, 시행착오를 줄이고 싶다 하면은 네이버에 제취연 제약회사 취업연구소 검색하시면 홈페이지 나오니까요. 거기 통해서 뭐 여러 가지 클래스나 컨설팅 같은 것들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